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쪼아입니다. 저에게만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? 알바 자리를 지원했는데 알고 보니 유흥업소고 술 파는 데고 유흥업소고 여자들 그런 데고 레스토랑이라고 해서 지원했더니 없는 사람들이 먹었다고 한 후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런 유령 가게인 가게만 찾는 것도 능력이죠. 저는 <laughs> 왜 이런 데만 지원하는 걸까요? 왜 그럴까요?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알 수가 없어요. 나 이런 가게만 지원하는 것도 능력이다 진짜. 아닌가요?